장재호 선수와 Colorful 선수의 세 번째 맵 전장은 트위스티드 메도우. 자, 워사냥을 어디 할 것인가? 여기 맛있거든요. 약간 overcreeping 같지만 맛있어요. 맛있어 여기. 쿠엘 뽑을 수 있어 여기. 맛없어. 이런 거 과감하게 한번 딱 쿠엘 뽑고 시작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 쿠엘 뽑고 circlet하고 민책 여기 플러스 1로 바꾸긴 했는데 민책 딱 먹으면은 민처 플러스 9 시작이에요. 아쉽습니다. 딱 맛이었는데 지은 사람이 딱 먹는 거였는데 조금 아쉽네요. 물론 마기로브 나와도 제 탓은 아니고요. 여기 가장 무난한 사냥터죠. circlet 나오고 뭐 어클 나오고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여기 먹고. 이게 양 선수가 다 좀 애매해졌을 거예요. 이게 용캠 걸렸으면 그냥 진짜 단순하게 용캠 먹고 이거 먹고 뭐 하나씩 먹고 이렇게 나눠 먹고 3개씩 먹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3개 먹고 circlet 사고 스부 사고 싸우고. 어? 아, 푸문. 푸문이면은 그죠. 이거 잡을 이유가 전혀 없죠. 그리고 푸문이면 이거 잡는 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원은 본진과 가까워야 돼요. 오, 양 선수 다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상대가 푸문인데 여기 잡았는데 쿠엘 시작하잖아요? 그냥 스부 산 다음에 푸문 우클릭 찍어놓고 낮잠 자고 와도 돼요. 잠깐 졸았다. 잠깐 눈 감았다 뜨면은 푸문 반피. 잠깐 또 졸다가 뜨면은 푸문이 없어져 있어. 알고 보니까 알타에 들어가 있고. 자, 아이템 중요합니다. 슉 해글. 여기는 아이고 양쪽 다 별로 맛있는 아이템은 아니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뛰어가는데 이게 도착할 때 이것만 일단 잡아내면 된단 말이죠. 아이템, 아, 나왔다. 아, 이미 이거 circlet 사면은 쿠엘탈라스네요.
장조연 선수는 오늘 약간 보니까 이게 2-1-2 승률이 요즘 그냥 메타가 안 맞아요. 이게 메타가 있는데 메타가 아니야. 약간 다른 게임으로 또 하면은 그 롤 같은 거 보면은 약간 라인별로 메타챔이 있잖아요. 요즘 2-1-2가 메타 빌드가 아니에요. 나오는 족족 집니다. 메타 빌드가 아니에요. 근데 이 드라이어드는 진짜 옛날부터 꾸준하게 쓸만한 빌드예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쓸만해요, 진짜. 딱히 뭐 그렇게 타지도 않고. 지금 게임을 굉장히 맵을 크게 크게 잘 쓰고 있죠. 아, 짓자마자 갑니다. 짓자마자 그냥 완벽한 타이밍. 스부 텔, 스부도 돈이 없네요. 가면은 캔슬하고 반대쪽에다 바로 돈이 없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어? 되나? 되네요. 딱 여기까지. 요런 거 맵이 바뀌어가지고 기억을, 아니 진짜 이거 잘 외우셔야 됩니다. 이런 거. 이메 여기 아래쪽은 여기 딱 여기 위치가 딱 그거고, 위는 요 나무에 걸쳐서 Colorful이 이거 깜빡하고 요 나무에 걸쳤다가 한번 깼었죠. 여기는 아마 여기 그냥 이 나무에 여기다 걸치면 되고, 좀 더 앞에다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제일 안전하고, 여기는 저는 요거 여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가서 요 나무에다 걸어도 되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가깝겠습니다. 그냥 이거 어떻게든 스부도 신고 계속 가서 이거 그냥 부셔야 돼요. 어떻게든. 드라이어드 이 빌드는 진짜 이걸 얼마나 캔슬을 잘 시켜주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나옵니다. 제가 원영웅도 해봤는데 원영웅 데모는 안 되더라고요. 힘이 빠지더라고요. 원영웅 데모는 진짜 나이트엘프 품은 나이트엘프도 마찬가지로 세컨 나가 안 뽑고 그냥 품은 하나만 쭉 뽑아서 5레벨 찍고 그냥 70, 80 드라이어드 해도 돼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같이 같이 뽑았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게임이 벌써부터 약간 Colorful 선수가 이 빌드 원래 되게 잘 막았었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스피드 부츠를 안 사가지고 이 스브를 사는 게 이 푸문에게 압박을 줄 수 있거든요. 안 사서 압박이 1도 안 돼요. 자, 트리 가서 사냥하고. 아까는 4헌트여가지고 좀 애매했었는데 이번 게임은 장재호 선수가 그 Concealed Hill보다 hunt 숫자 하나 더 빼면서 좀 더 빌드가 좋아졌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4헌트 여가지고 좀 약간 위험한 순간이 있었는데 3헌트기 때문에 Dryad가 하나 더 나오고 아이템 좋구요. 구클러에다가 좀 이따가 해글까지 넘겨주면 더 좋겠죠. lure 2개 다 지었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처 4개인가 있었는데 지금 컬러풀도 집중력이 좀 떨어져가는 느낌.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정말 다행입니다. 품은 이건 아마 포탈 그냥 탑니다. 1렙짜리여가지고 죽이고 다시 뽑을만 했는데 그냥 장재호 선수가 포탈 한번 탔어요. 우와, 씨, 이거 다 품은 주면 아이템이 너무 기쁘겠는데? 자, 아직 Dryad 나이트엘프가 제대로 준비가 안 돼 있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컬러풀은 아까처럼 아처 Dryad의 좀 센 압박이 아니거든요, 이 게임은. 이런 거 아마 딴 데 보고 있는 거 아닌 이상은 오! 아, 다 가져! 오씨! 슉, 슉, 슉. 3개 먹었어요. 슉슉슉. 6, 3, 2 먹었습니다. 와. 거기다가 대일포까지. 지능망토도. 이것도 지능영웅이거든요. 힘영웅 같아 보이지만 지능영웅이기 때문에 얘도 지능이잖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능 걸 뺏겼어요. 교환하면 되겠다. 야, 바꿔! 자, 그래도 큰 맵이기 때문에 장재호 선수도 이걸 깨러 오는 건 조금 걸리거든요.
아, 딱 그냥 팅커 가볍게 3 딱 찍히는 그림이었는데 이거 3 되나요? 딱 되나? 딱 될 것 같다. 딱 됐어요. 아, 다행이고요. 오, 책 신경 써가지고 배분 33 직전이죠. 아니 리주 좀 mana가 많아요. 리주 좀 미리 걸면 안 될까? 얘가 dispel 할 텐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들어왔어요. 빨리 잡고 빨리 잡고 가야 돼요. 아, mana pendant 별로 안 좋죠. 그냥 체력 많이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래도 레벨 3이 안 됐어가지고 약간 버그 5개 다 들어가 있죠? 4라고 써있지만 버그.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팩토리가 남아있어서 잘하면 아, 얘는 잡을 것 같은데? 하나만 더 나와주면, 하나만 더 나와주면 안 나오네요. 이거 Colorful은 여기 잡으면 안 됩니다. 잡으면 분명히 와요. 이거는 워 보내면 되고요. 아, 텔포 있어서 걸어가서 부시고 텔포로 올 생각인 것 같죠? 같이 깨지면 곰 쪽이 이득이에요. 같이 깨지면 무조건 곰 쪽 이득. 근데 같이 깨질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요. 혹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주호 선수만 깨지고요. 텔포로 빨리 가야죠. 빨리 가야 돼요. 자, 갖고. 어? 멀어! 멀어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잉. 잉. 포탈을 일로 안 타고 일로 타네요. 아무래도 피가 좀 달아있다 보니까. 자, 아직은 몰라요. 좀 봐야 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가. 아, 이거 이렇게 위치 잡아도 돼요. 이거 남의 거거든요. 기분 좋지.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필사장 버텼고요. 데몬 신나게 때리죠.
이게 확실히 지금 Dryad가 한 두 개만 더 있었어도 Dryad가 때리는 거 곰이 마무리하고 막 그런 그림 나오는데 좀 애매하고요. 그래서 장재호 선수가 훨씬 교전 가기 좋죠. 이쁘죠? 힐스를 샀는데 힐스 쿨이 조금 남아서 2초 1초 먹었어요. 와, 먹어야 돼. 먹어야 돼요. 어우, 오, 이런 거 재면 안 됩니다. 이거 대일포 낚시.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몬 천사. 아, 이 대일포, 대일포 어디 갔어? 아, 대일포 먹었구나. 아, 그 대일포만 있었으면. 아까 대일포만 안 뺏겼으면, 대일포 안 뺏겼으면 여기 죽은 거는 푸문하고 나가죠. 텔포 빨리 사서 탈출? 빨리 가서 데몬을 뽑고 싶은데 쏘고 싶다. 쏘고 싶다. 아, 쏠만한데? 한 방에 안 죽을 것 같은데? 용감하게 한번 쏴보지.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피 상황 보세요. 이거 얼마나 장재호 선수가 그 관리를 잘 한 겁니까? 자, 근데 이거 어디 잡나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사냥하나요? 아, 그냥 게임 더 길게 보네요. 그냥 팅커 5렙까지 봅니다. 팅커 5렙 보고 데몬도 4렙 찍고, 그럼 장재호 선수는 3tier 가면 되고. 오, 컬러풀은 아이템이 좋습니다. 자, 이거 장재호 선수 이거 잡고 세퍼 각이 여기에 이쁘게 나오긴 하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던져놓고 깰만해요. 소비마스터 별로 안 좋죠. 빨리 가야 돼요. 네, 빨리 가야 돼요. 이거 두 개 걸어 도망가고 하나 보존, 하나 텔포. 이거 텔포로 가면 되거든요. 지금 데미지가 좀 박히긴 하죠. 아, 니 멀티 금광 참 좋더라. 와, 이거는 진짜 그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이 장재호 선수의 그 플레이 하나가 게임 만들었네요. 이거 쿠엘, 뱀피 이런 거 하나 기분 좋게 나와줘야 될 거거든요. 차벨도 뭐 쓸만은, 예, 하지요.
자, 근데 나이트엘프, 장재호 선수의 그 나이트엘프가 이거는 왜 혼자 가나요? 먹고 가겠다? 오, 민슬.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뽑아만 놓은 거군요. 여기 잡고 드랍하려고. 봤어요. 쭉 한번 체크했어. 세퍼를 어디다 쓰면 좋을까? 어디가 맛있을까? 이거 빨리 팔아야 돼. 이거 돈이죠. 이건 돈입니다. 이건 돈 팔아야 돼요. 아직, 아, 이거 아까 몹을 다 안 잡았구나. 아, 맛집인가 했는데. 자, 위습이 오기 전에, 오기 전에! 못 봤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못 봤어. 못 봤어. 3tier 안 눌렀고요. 자, 공방업 2업 아직 안 됐고. 자, 품은 좀 멀고. 자, 포탈은 있는데, 오, 아이템은 좋아요. 힐스도 그냥 진작에 썼고. 강제로 특가튀 하면 되거든요. 특가튀. 자, 트리 깝니다. 이거 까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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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까졌죠? 안 까질 수가 없죠? 까졌죠? 그냥 까졌죠? 고미 치면 터져야죠? 고미 트리 날렸고요. 슉 슉. 자, 그래도 Colorful이 침착하게 따라가고 있어요. 이것만 얼마 안 남았어요. 알 수 있는 거 얼마 안 남았어요. 곧 알 수 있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양말, 이거 양말 좀 줬으면 좋겠다. 양말. 데몬은 일로 뛰고 제플린은 일로 가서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좋겠네요. 텔포가 있으니까 얘는 일로 가고 이렇게 갔다가, 그리고 돌아올 때쯤 이거 완성돼서 걸어갔는데 이게 딱 있는 걸 보고 일로 포탈. 제일 좋은 판단이 그거겠죠. 맵 핵 시점에서, 전지적 맵 핵 시점에서는 그게 제일 좋은 판단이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내려서 때려도 돼요. 뭐 아무것도 없는 푸문이 자꾸 귀찮게 한다? 그냥 내려서 그냥 냅다 때리면 됩니다. 아니면 이거 내려서 잡고 5레벨 찍은 다음에 스킬 하나 남겨놨다가 해도 돼요. 와, 시작된 건가? 제오스티드 매도우. 완성되면 오금광. 근데 사실상 이건 그냥 나무 심어두는 것 뿐이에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뭐 푸텍을 진다든지 데몬이 가서 이건 해야죠. 데몬이 해줘야죠 저건. 이것도 계속해서 계속 캔슬만 되면은 할 때마다 지금 자원 손해가 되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마을이 공격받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lorful 인구수 보시면 지금 65까지 곰으로 잘 해놨거든요. 이거 만약에 이거 장재호 선수가 막으려고 포탈 타잖아요. 깨고 일로 포탈 타면 이거 게임 역전되는 거예요. 진짜. 만약에 포탈 타면 깨고 깨고 그냥 깨고 포탈 일로 타면 돼요. 포탈 그냥 타면 돼요, 일로. 제플린 너무 멀리 갔는데? 오, 깼다. 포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곰이 가네요. 자, 이러면 장재호 선수도 아, 상점이 없네. 이거 시야업 돼 있죠? 나이트 보이죠? 보이죠? 보였죠? 그렇죠. 이거 게임 뒤집어진 것 같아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네. 아, 이거 포탈을 아, 그냥 일로 탔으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거든요. 진짜. 이거 Dryad 좀 뽑아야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곰만 많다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곰 Dryad가 땡 Dryad를 이기는 겁니다. 곰이 Dryad를 이기는 게 아니에요. 자, 피 없는 곰. 이거 mana도 많은 곰이기 때문에 그냥 주면 안 되죠. Colorful 아직 살아있어요. Colorful 입장에선 저 트리는 무조건 지켜야 되는 트리고, 장재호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이제 본진 근거 끝나서 얘는 일로 움직여야 되고, 아, 얘가 가네요. 본진 트리는 사실 뭐 본진에 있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자, 힐스 2장. 이 싸움 진짜 중요하거든요. Dryad가 쭉쭉쭉 뒤로 빠지면서 영웅 관리도 같이 해줘야 돼요. 근데 장재호 선수는 보존이 없긴 하거든요. 자, 5레벨 Tinker. 자, 곰 Dryad 어느 라인이 먼저 녹느냐. 일단 이거 나가시 살리려고 쓴 힐스였고요.
서로 병력 교환 진짜 많이 되긴 했는데 이 이후에 한 번에 싹 녹거든요. 그쵸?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문 쪽이 한 번에 확 녹기 때문에 여기서가 어떻게 될지. 보존 있어서 이거 보존? 보존? 뿅? 이 상황에서 이제 더 이상 병력이 안 나온다면 멀티가 더 많은 쪽이 좋은 거죠. 영웅 레벨 5.9, 5.9. Colorful은 스킬도 한번 바꿔야 되겠고요. 이러면 로켓을 하나는 찍어놔야 되겠죠. 뭐 금광 한 개 대 두 개 정도는 원래 이렇게 버텨왔으니까 Colorful도 할 순 있거든요. 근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포탈만 일로 탔어도, 포탈만 탔어도 됐거든요 사실. 장조 선수가 여유 있으면은 제플린 사갖고, 아니 뭐 아까 나왔 민첩 아직도 있어요. 안 보이나요? 아, 보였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6, 6, 6, 6, 6레벨 안 됐네요. Wisp 출발도 너무 늦었죠. 6레벨 starport 찍혔고요. 이거 인비지 먹고 가가지고 여기서 Wisp 한번 포크라이팅 잡고 토네이도 해도 되겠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게임이 얼추 유불리가 확실히 좀 보이는 것 같죠? 클러. 오, 언제 갔어? 오, Colorful도 자, two base 맞췄습니다. 자, 멀티 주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양쪽으로. 근데 이게 팅커도 6렙이 돼야, 레벨 6 팅커는 건물 진짜 잘 부시거든요. 혼자서도 막 테러가 되는데 지금은 아니고, 이 트리 어디 갔죠?
여기 나무 어디 간 거야? 아, 일로 가고 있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6레벨 찍었고요. 토네이도 가죠. 이거 그냥 장재호 선수 가서 여기서 starport 토네이도 각인데요. 딱 그 각 보고 있지 않을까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쁘장한 각이거든요. 딱 문이라면 각이다. Starport 토네이도 스타 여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무 깨졌고요. 자, 여기도 깼어요. 자, 분위기 갑자기 엘리전 토네이도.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맛이 없는 토네이도긴 하네요. 부실 데가 딱히 없었어. 여기가 제일 좋긴 했는데. 자, 얜 또 어떻게 왔죠? 아, 텔포로 왔네요. 어떻게 왔나 했는데. 보존 뿅. 근데 엘리전을 하기엔 건물의 수 차이가 좀 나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나무 다시 돌아가고요. 이게 dryad가 도와줘야 돼요. 그냥 곰으로는 kiting에 좀 농락당할 수 있습니다. 이게 스피드 부츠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요. 자, Colorful wisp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마지막 wisp인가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 여기 있었던 거 아닌가? 여기 있네요. 이거 쓸 수가 없는 wisp이잖아. 이거 밤 되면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어차피 밤에 얘 안 자니까 낮에도 이거 잘하면 나오겠는데 이렇게. 휴. 아, 잠깐, 포탈. 오, 하나 죽였고요. 오, 이 게임 아직 모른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열하다. 치열해. 아, 이 스브가 없어가지고 이거 쫓아는 가지만 쫓아갈 수 없죠. 딱 dryad와 demon의 마음 거리가 이 정도일까요? 만나고 싶지만 만나주지 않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풀피. 자, 최후의 나무를 찾았지만 얘가 혼자서 부시기는 좀 피통이 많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빨리 가서 팩토리나 던지고 도망가야 돼요. demon은 제가 생각할 때 그냥 스부 이거 팔고 스부 산 다음에 이거 마나번에서 다 태워야 됩니다. 저 포크 라이트닝 한 발에 두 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GG. 자, 결국 장재호 선수가 2대1 만들어냅니다.